안녕하세요, 스승님.
안녕하세요.
예, 그 지금 사주가 하나 또 발췌가 됐는데, 어, 이분이 그 당뇨가 있어가지고 계속 병원을 다닐 수밖에 없다고 막 불안해 하세요. 자, 왜? 당뇨에 위험한 거는 합병증이잖아.
네, 네,
그쵸? 자, 그래서 당뇨가 있는 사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병화의 수토 병술년생이고요. 신축월, 정미일, 갑진시거든요. 자, 이분 사주의 특징을 보자 하면은 물기운이 투출된 게 없어요.
네.
어, 시지에 진토하는 물은 월지 축토 안에 물도
말랐습니다. 말랐죠.
말랐습니다.
말랐어요. 자, 이렇게 그, 그 반면에 사주가 굉장히 건열하죠?
건열합니다. 네,
자, 당뇨 질환의 특징은 사주가 조후가 망가져 있어요. 뭘로? 건열하고 조열하단 말이에요.
네,
특히 사주에 보면은 흙기운이 많아. 흙기운이 굉장히 많은데 그 흙기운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척박해.
네,
이런 분들이 당뇨에 노출이 되거든요.
네,
그런 사주들이. 그래서 이분은 전형적인 당뇨에 노출이 됩니다. 그런데 합병증이 무엇이냐? 자, 이분 같은 경우는 흙이 밑으로 월지, 월주에 쭉 월지, 일지, 시지, 연지 다 깔았잖아요.
네,
이렇게 척박한 땅을 갖고 있으면 췌장이 췌장.
네,
당뇨 합병증으로. 또 하나는 어, 사주가 건열하다니까 심, 심장, 심장에 고혈압이 압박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요런 경우에는 불기운이잖아요. 그렇죠?
네,
불기운에서 심혈관 질환에 노출이 돼요. 이 사람이 불안하다 이거야. 다혈질이래요, 본인이. 그럼 뭐야? 특히 당뇨 합병증으로 갑자기 심혈관 질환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네,
올해 을사년, 내년에 어? 병오년, 후년, 정미년 계속 땅은 척박해지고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